네, 이제 IT 수명주기에 관한 주제들은 이제 다 봤고요. 네, 저희 IT를 포함한 전체 비즈니스 도메인에서 경영 분석 및 혁신이라고 하는 주제와 관련된 것들 좀 보려고 해요. 네, 그래서 크게 이제 경영 분석하고 혁신으로 나누어 있고요. 네, 먼저 경영 분석부터. 네, 일단은 경영 분석에서는 분석을 하는 이유가 경영 전략 수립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경영 전략이 뭘까? 네, 전략은 선택과 집중이다. 그런 이야기를 제가 계속했죠. 경영 전략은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최고 경영층이 중심이 되어 기업의 목표를 달성하고 경쟁자에 대한 비교 우위를 확보하기 위한 계획 및 의사결정이다. 조금 하이 레벨로 나누어서 기업 전략, 경영 전략, 기술 전략, 연구개발 전략으로 계층화가 된다. 그래서 어느 수준에서 전략이라고 표현하느냐, 이게 문제지, 다 전략이다. 근데 어쨌든 기업들이 계속 이렇게 성장을 해오는 과정들이 실제 보면 1960년, 70년, 그러니까 우리가 이 주식회사 제도, 기업 이런 것들에 대한 컨셉, 아마 이런 것들은 근대부터 이제 시작이 된 거기 때문에 꽤나 이렇게 오래된 것 같지만 사실 오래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제 이 2차 대전이 끝나고 나서 본격적으로 이제 전 세계적으로 공업화의 그 이득, 이점을 이제 가져가기 시작했죠. 그래서 결국에는 가전제품이죠. 그다음에 자동차. 이런 것들을 대량으로 만들어서 어떻게 빨리 소비자한테 전달할까. 옛날에 돈이 많았나 봐요. 이렇게 살려는 사람들이 많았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만들면 팔리는 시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1960년대, 70년대. 그래서 이 만들면 팔리는 시절이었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돈을 기업들이 부를 쌓았고요. 그래서 고도 성장기였기 때문에 이때는 특별한 전략이 필요한 게 아니라 중장기 경영계획이라는 게 뭐냐면 공장 부지 세워서 얼만큼 빠른 시간에 얼만큼 더 지을까. 뭐냐면 만들어도 만들어도 수요가 그거를 는 거예요. 기가 막히게 좋은 시절이었죠, 기업가들. 아마 그런 시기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의 이러한 발전이나 부가 가능한 것 같아요. 그렇게 돈 끌어 모아보고 싶지 않으세요? 오다가 한 3년치 밀려있어. 그래서 만들어도 만들어도 3년치뿐만 아니라 또 쌓이고 또 쌓이고.
이러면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그죠? 그래서 공장만 막 늘리면 돼요. 내가 이득을 더 보고 싶어? 그러면 임금이나 토지 비용이 싼 데를 찾아서 거기 부지 거기다 공장을 세우면 돼. 그리고 물류 이런 거, 그 국가한테 내가 공장 세울 거니까 니네 나라 엄청 유리하겠지? 대신에 항만까지 연결된 도로를 뚫어줘. 왜냐면 물건 날라야 될 거잖아요. 그리고 배로 실어서 이제 수출해야 되니까. 그 기업, 그 나라 입장에서는 엄청 좋은 거잖아요. 그러면 왜 도로를 왜 안 뚫어줄 이유가 있을까요? 도로도 뚫어주겠죠. 그럼 나는 공짜로 그 인프라를 이용하게 되는 거고, 이런 꿈 같은 세월이 과거에 있었어요. 80년대에 들어오게 되면은 이런 것들이 이제 줄어들기 시작해요. 근데 이유가 뭐냐면 너무 잘 되니까 따라서 비슷한 제품을 만드는 경쟁자들이 막 이제 출현하는 거예요. 와, 저거 진짜 꿀 빠는 공장이네. 나도 만들래. 나도 만들래. 당연히 그러겠죠. 네, 그러면 경쟁자가 많이 생기면 어떻게 돼요? 네, 점점 오다가 소진이 막 되고, 뭐야, 나보다 더 잘 만들고 더 싼 애가 나타났네? 뭐 이렇게. 네, 그러면 이제 골치 아프겠죠? 그렇습니다. 아마 미국 같은 경우는 원래 이 일본에다가 이제 엄청난 기술을 이전을 해줬잖아요. 근데 일본이 국민성이 워낙 좋아갖고, 그래가지고 단시간 내에 품질 확보를 하고 양산 체제로 돌아서가지고, 네, 자동차 분야에서. 그래서 미국의 도요타 자동차 이런 데가 북미의, 미국의 원래 이 본산지죠. 그런 데를 가가지고 다 석권을 해버리고, 네, 미국의 자동차 회사가 막 망할 지경이 되죠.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이제 생기게 되니까, 경제 성장도 둔화가 되고 살만한 사람은 다 샀고 뭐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 이때부터 이제 좀 시스템적인 접근, 산업구조 분석, 뭐 경쟁구조 이상 분석, 뭐 사업 영역의 선택, 뭐 선택과 집중, 뭐 이런 이야기들이 이제 이런 좀 고도화된 이야기들이 나오기 시작해요. 그리고 이제 90년대 이후로 가게 되면은 여기 이제 정보통신 기술이라는 게 나와요. 그래서 인터넷이 나온 시점이 나라 연도가 1995년도. 그래서 1995년도를 기점으로 온 세상이 천지개벽하는 변화를 겪게 된다. 네, 그래서 과거에 그런 부자 3대 간다는 이야기 했었잖아요. 세상이 사실 그렇게 속도가 느렸던 거예요. 근데 지금은 단 하루만 해도 기업이 날아갈 수가 있어요. 왜? 전 세계로 동시에 정보가 확 뿌려지니까, 네트워크를 타고. 그래서 순식간에 기업이 망할 수도 있다. 네. 그러다 보니까 더 이제 복잡한 그런 경영분석 전략 이런 것들이 더 복잡한 상황이 됐어요. 그래서 요즘은 어떻게 해야 된다? 중장기 계획을 세울 필요성이 없어졌다고 이야기합니다. 과거에는 뭐 제가 할 때는 90년대, 2000년대에도 5년짜리는 좀 길고 3년짜리 마스터 플랜 컨설팅을 많이 받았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것조차도 안 해요. 왜냐면 6개월 뒤가 예측이 안 된다. 그러니 3년 예측하는 게 아무 의미가 없어요. 맞죠? 챗GPT 오픈AI가 공개하기 전까지 한 달 전에 알았어요, 몰랐어요, 여러분? 몰랐죠? 네, 오픈되고 여기저기서 쓰면서 한 달 사이에 전 세계에서 알게 됐어요. 오픈한 이후. 네, 근데 그 한 달 사이에 알게 된 것뿐이지 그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인지하지 못했죠. 그리고 이제 6개월, 1년이 지나니까 서서히 이게 다 드러났잖아요. 네, 그러면서 결국에는 생성형 AI라고 하는 것에 얼마나 빨리 접근해서 전략을 수립했느냐가 기업의 가치를 지금 다 좌우하고 있죠. MS가 비실비실 하다가 어떻게 됐어요? 갑자기 선도로 다시 치고 올라왔잖아요, MS가. 근데 MS가 그렇게 치고 올라간 뒤에는 두 가지가 클라우드 때문에 하나가 있고, 이 클라우드 인프라를 이용해서 오픈 AI한테 투자를 했어요. 그래서 오픈 AI에 필요한 그 AI 서버 인프라 있잖아요. 이거를 MS가 가지고 있는 거대한 그 데이터 센터 인프라를 줘버린 거예요. 그래서 오픈 AI의 이 AI를 운영하는데 엄청난 이 서버 파워가 필요한 이걸 MS가 대줘. 그러고 나서 MS의 모든 서비스에 이 생성형 AI를 접목하겠다라고 발표한 그 순간 이후부터 지금 MS가 막 주가가 뛰어 올라갔죠. 근데 가만 보니까 MS는 앞에서 막 고개하는 애인데, 예, 고개하는 뒤에서 이렇게, 예, 재주부리는 곰 뒤에서 뒷짐지고, 오우, 돈 잘 버네, 저거 다 내 건데, 이런 놈이 한 놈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게 누구였어요? 걔가 바로 엔비디아예요. 네, 세상이 이렇게 빠르게 변하고 있죠. 네. 우리나라에서도 알고 있는 사람들은 엔비디아 주식을 한참 전에 다 샀죠. 5년 전에 엔비디아 주식 사서 지금 그대로 갖고 있었으면, 그리고 그래서 기억씩 투자해놨으면 <laughs> 지금 세상 걱정 없겠죠. 네. 근데 이렇게 될 줄 아는 사람은 그런데 알았대요. 그래서 그 반도체 쪽 관련된 쪽하고 AI 쪽 분야는 이게 이제 연결이 돼 있다 보니까 이 그쪽 관련된 컨퍼런스가 따로 미국에서 열리더라고요. 그 이제 그 컨퍼런스에 국내 연구원들도 굉장히 많이 가요. 근데 그런데 이렇게 참여해가지고 이 글로벌 시장이 어떻게 가고 있는지 본 친구들은 뭐 엔비디아 이런 주식을 많이 그래서 샀대요.
저희 개발자들은 그런 기회가 없죠. 앞에서 다 끝나고 그리고 나서 이제 AI 연결해가지고 기능 개발해줘 해가지고 AI DevOps 뭐 이런 거 막 나올 때 그게 뭐야? 이러고 있을 때 결국 정보를 받는 거잖아요. 이때 가보면 이미 다 올라가 있어, 그죠? 금액이 한참 올라가 있어. 네, 돈을 벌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laughs> 근데 돈 벌기 전에 먼저 돈 벌어서 뭐 할지부터 먼저 정해놓고 나서 그리고 얼마가 필요하네 그러고 벌어야 되지 않을까요? 혹시 얼마가 필요하세요? <laughs> 네? 네. 그거 가지고 뭐 하실 거예요? 뭐 하실 거예요, 그거 가지고? 이상하죠? 그냥 온 세상에 은행이 내 거 다 생각하세요. 똑같은 거잖아요. 아주 행복해질 수 있어요. 세상에 돈은 다 내 거예요. 근데 그거를 쓰려고 하면 은행이 나한테 안 주잖아. 내 거는 맞는데. 지구가 우리 조홍래님 거 맞죠? 왜냐면 조홍래님이 딱 이 세상에서 나 이제 빠이빠이 하고 이 세상 살기 싫어 가는 순간에 지구는 없어, 이 세상에. 맞죠? 조홍래님한테는 없잖아요. 그래서 지구는 조홍래님 거 맞아요. 다만 이 지구를 어떻게 쓰고 갈 것이냐가 문제인 거지. 그죠? 마찬가지로 돈도 지구 같은 거예요. 어디다 쓰실 건지 정해야 <laughs> 그다음부터 네, 내가 쓸 수 있는 범위로 얼마를 가져올 건지, 가져오려면 그다음에 무엇을 해야 되는지 이렇게 계획이 나올 거잖아요. 근데 목표는 없고 많을수록 좋아. 그러면 나중에 자식들끼리 쌈난다. 그리고 자식들 다 의갈리고 법원에서 소송하고 있고, 그래서 소송비로 다 쓰고. 그러려면 차라리 돈이 없었던 게 낫지. 맞죠? 아시죠? 우리나라의 상속재산 때문에 분쟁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상속시키지 말고 다 쓰고 가고. 그럼 자식들이 싸울 일이 없고 지네끼리는 친하게도 살 거야. 근데 그 돈이 상속 대상이 있으면 자식들이 싸우거나, 네, 나 죽고 난 뒤에 애들끼리 서로 안 봐. 어느 게 나아요? 다 쓰고 가는 게 낫겠다. 아니다. 그래도 애들한테 물려줘야 된다. <laughs> 애들한테 물려줄 때 나이 때쯤 되면 애들이 기반을 다 잡아가지고 나름의 삶을 살아요. 그래서 거기서 플러스 add 하면은 있으면 좋고 없어도 그만이에요. 맞죠? 그러니까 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빨리 줘야 돼요. 늦게 주면은 받으나 마나예요. 이미 직장생활 뭐 10년씩, 20년씩, 30년씩 한 상태에서 내가 나이 먹어서 죽을 거잖아. 근데 그때는 애들이 직장생활하고 어렵게 살고 막 전략하고 이렇게 해서 인프라를 다 갖췄어. 거기에 내가 돈을 상속을 1억을 뭐 준들 10억을 준들 뭐 있으면 좋고 없는 것보다는 낫지, 이 정도밖에 안 해요. 근데 시작할 때 주면 엄청난 도움이 되는데 시작할 때 주면 애들이 어떻게 된다? 배신한다. <laughs> 이런 이야기들이 있어서. 근데 내가 딱 받고 나한테 가져갈 게 있으면 끝까지 나를 찾아올 것이다. 이런 생각을 또 하고 있어서 그거를 붙잡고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상속세가 엄청난 거 아시죠? 근데 죽기 전에 증여를 해주려고 하면 또 증여세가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이도저도 못하게 만든 나라가 우리나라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러면 증여세를 최대한 적게 받는 한도 내에서 자꾸 주는 게 답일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려울 때 도와줘야 게 도움이 되는데 애들 기반 다 잡고 나서 주면 도움이 안 돼요. 서로 더 가져가겠다고 자식이 여럿이면 싸움만 나는 거예요. 어쨌든 분쟁 사례가 우리나라에서 많다고 합니다. 네. 어쨌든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사실 90년대 이후, 2000년 이후 또 많이 바뀌었어요. 그런데 이제 이런 과거의 기본적인 이론들을 좀 알아야 될 필요가 있어요. 지금 현재에도. 근데 그게 유효하냐? 유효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일단 이러한 내용들은 시험 문제에 출제가 되는 부분이기도 하고, 예, 그러면서도 기초적인 전략 컨셉이 있어야 이렇게 지금 복잡해진 이 상황에서 다시 전략을 수립을 할 때 그나마 도움이 돼서 이런 것들을 좀 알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이제 전략을 세우기 위한 분석, 예, 경영을 분석한다는 의미랑 같은 의미예요. 이거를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하나. 그래서 이제 전략 분석의 틀이라는 게 있습니다. 기본적인 분석, 무조건 경영 분석, 경영환경 분석, 경영 분석, 또는 경영 상태 분석, 또는 경영 전략 수립, 경영 계획 수립, 어떠한 말을 하든 이것과 관련돼서 기본적으로 먼저 해야 할 것은 SWOT 분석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뒤에서 나올 거예요. 네, 이게 강약점, 뭐 기회와 위협, 이거를 영문 앞자를 딴 거예요. 그래서 이 SWOT 분석을 바탕으로 그 다음에 위상분석, 포지션이라고 하면 기업과 사회 상대적 위치. 그 다음에 분포분석, 포트폴리오, 경영 자산과 사업 영역, 나 자신에 대한 거죠. 네, 그 다음에 동태분석, 비즈니스가 시간 프레임에 따라서 이것도 수명주기를 갖고 있어요. 네, 그래서 뭐 도입기, 뭐 예를 들면 성장기, 뭐 성숙기, 뭐 쇠퇴기 이런 식으로 갖고 있어요. 자, 이런 주기에 따라서 어떻게 해야 될지. 그 다음에 균형분석. 자, 이것들을 다 결론적으로 종합해서 그러면 가장 우리에게 최적의 전략은 어떻게 가야 되겠지. 뭐 이런 내용들이에요.
네, 그래서 먼저 가장 기본적인 분석이라고 했던 SWOT 분석은 이렇게 생겼어요. 예, strength, weakness, 그래서 강점, 약점이에요. 그 다음에 opportunity, threat 이렇게 해서 기회와 위협이에요. 네, 강약점은 무엇에 대한 거냐? 내부 조건, 내 기업, 내 자신에 대한 강약점이에요. 그 다음에 기회와 위협은 뭐냐? 이거는 나를 둘러싼 외부 환경에 대한 거예요. 그래서 이것들을 강점과 약점을 추려내서 도출해서, 그 다음에 기회와 위협 요인들을 도출해서 이것들이 서로 믹스되는, 만나는 점에서 이것들을 고려를 하는 거죠. 이렇게 서로서로 고려를 해서 강점을 가지고 기회를 극대화하는, 그래서 max-max 전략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나의 약점을 가리고 그리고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는 min-max 전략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나의 강점을 살려서 위협을 최소화시키는, 위협을 대응하는 전략. 그 다음에 나의 약점을 최대한 커버하면서도 위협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전략. 이렇게 해서 min-min 전략. 그래서 이제 예시로 뭐 하나 이렇게 해놨는데 보시고요. 네. 자, 요거를 그림을 이해하면 되는데 이 그림을 가지고 어떻게 할까요? 라는 것을 적어라라고 시험 문제 나옵니다. 그래서 단계. 일단 기업 프로필 분석, 예, 기업, 이게 이제 기업 프로필은 나 자신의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내부 조건의 강약점을 보려고 그런 거죠. 그래서 이 기업 전체의 개요죠, 개요. 그 다음에 외부 환경 분석, 예, 요거를 이제 분석을 한다. 이 시장 요인, 경쟁 요인, 경제 요인, 기술 요인, 사회 요인 이런 것들. 이거를 파악하는 별도의 기법들이 있어요. 5Force 또는 3C 이렇게. 그 다음에 기회 위험 요인을 여기서 이제 도출을 한다는 거고, 네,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내부 조건 분석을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기업 프로필을 가지고 이 기업에 대한 외부 환경, 그 다음에 이 기업에 대한 내부 조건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마케팅 능력, 재무 능력, 연구개발 능력, 생산 물량 능력 등등등 해갖고 이거를 이제 7S라고 하는 또 이거를 할 수 있는 기법이 또 별도로 여기에 추가가 된 거예요. 그리고 강점, 약점 요인을 여기서 도출한다. 그래서 내 기업의 내부 조건을 가지고 우리가 강한 거, 약한 거. 그리고 나서 이것들을 이렇게 매트릭스처럼 만들어서 여기에서 전략을 뽑아낸다. 이렇게 이제 요거 순서대로 그냥 요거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순서를 풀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뒤에서도 계속 반복되거든요, 이런 스타일이. 그래서 아, 저렇게 가는구나 하고서 혹시 시험 문제 나오면 이걸 외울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외부 환경 요인들을 분석할 때 5 Force나 3C를 더 이제 쓴다고 앞에서 여기서 써놨잖아요. 그래서 5 Force라고 하는 게 있고요. 네, 이게 마이클 포터 교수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이제 제시를 한 거다. 그래서 왜 5 Force냐? 네, 전략적 산업 분석의 대표적인 프레임워크, 이제 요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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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해 놓으면 다이아몬드 모습이다. 그래서 이제 다이아몬드 모델이라고도 부른다. 여기는 이제 내부 경쟁자, 잠재 경쟁자, 공급자, 수요자, 대체품의 다섯 개 요소가 산업 또는 기업의 수익성을 위협하는 수준에 따라서 산업 조직의 특성을 파악 가능하다. 그래서 기업의 수익성을 위협한다 라는 의미는 다른 말로 풀면은 이것들의 영향력이 세면 셀수록 나에게 불리할 수 있죠. 그래서 그 영향력을 파악하고자 한다라는. 그래서 산업 영역 내에서 우리 회사의 경쟁자 뭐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내가 가지고 있는 제품에 대한 대체품의 위협. 그 다음에 산업 내의 다른 경쟁자 말고 다른 영역에서 뛰어들어올 경쟁자. 이렇게. 그 다음에 우리 산업 내부의 supplier, 재료, 원재료를, 부품을 공급하는 애가 있다고 하면 supplier. 얘가 힘 센지, 얘가 힘이 세면 원자재 또는 부품 가격을 막 올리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내가? 시장에서 나의 단가가 올라가겠죠. 제품 판매가에 반영이 되니까. 그러면 구매자, 바이어들 입장에서 비싸지면 안 사겠죠? 이런 영향관계를 보는 거예요. 지금 보세요. 여기가 마이크로소프트예요. 여기에 AI 서버의 주요 부품인 GPU를 공급하는 엔비디아가 있어요. 누가 힘이 세요? 엔비디아가 힘이 세죠. 그러면 엔비디아의 가격 정책에 의해서 MS의 AI 관련된 사업의 수익은 막 fluctuation 심하게 요동칠 수도 있어요. 엔비디아가 나 가격 올릴래. 살려면 살고 말려면 말아. 팍 올렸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네, 여기 소비자 가격을 올리지 않으면, 예를 들면 MS가 자기 제품에 다, 예를 들면 지금 뭐 코파일럿 같은 거 지금, 그 다음에 MS365 이런 거 있죠. 예, 그거에 구독료를 올리지 않고서는 이익을 똑같이 유지할 방법이 없게 되는 거죠. 근데 그거 막 가격을 올렸다고 쳐요. 그러면 소비자들이 어떻게 돼요? 다른 솔루션 막 찾아보겠죠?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 대체품이다. 이렇게 하면 GPU를 안 쓸 방법 없나? 엔비디아의 GPU를 안 쓰고 AI를 잘 쓸 수 있는 방법. 현재의 CPU들은 단순 그래픽 처리 같은 단순 연산에는 되게 효용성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현재 CPU가 연산에 관련된 성능이나 기능은 훨씬 뛰어나요. 근데 CPU의 자원으로는 그래픽 관련된 처리 연산들, 특히 그래픽 요소들을 가지고 얘를 벡터 방식으로 잘게 잘게 쪼갠 다음에 여기서 특징 값들을 뽑아내서 추출을 한 다음에 단순 벡터 연산을 막 돌리잖아요. 그럼 이건 어려운 게 아닌데 이거를 AI는 학습할 때 요것만 집중적으로 예를 들면 수천만 번 해버려요. 그러면 이거를 일반 CPU한테 시키면 CPU는 이보다 훨씬 다양하고 많은 일을 할 수 있는데 그것만 집중해서 하면 아무것도 못해요. 근데 이거를 GPU는 그것만 잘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죠? 근데 이거를 어떻게 연산 이런 방법을 획기적으로 바꿔서 그냥 과거에 CPU가 조금만 자원을 쓰고도 할 수 있게 하는 방법이 없나? 예를 들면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겠죠? CPU가 아닌 다른 이상한 거를 가져다가 그걸 대신할 수 없나? 뭐 예를 들면 형광등을 잔뜩 켜놓고 형광등의 파장을 가지고서 <laughs> 이 파장에다 신호를 실어서 이 파장이 그 신호를 처리하는 뭔가를 만들었어. 그럼 어떻게 해요? 이런 거 필요 없죠. 네. 그러면 어쨌든 그냥 제가 아무 막말 하는 거예요, 지금. 아무 말 대잔치로. <laughs> 네, 과거에는 이런 대체품의 예로 우리가 많이 들었던 게 뭐냐면은 노트북을 스마트폰이 대체할 것이다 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통신시장의 디바이스하고 PC, 이 컴퓨터 산업의 디바이스는 다른 거였거든요. 시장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스마트폰을 사람들이 많이 쓰면 노트북 시장이 망할 거라고 그랬어요. 지금 노트북 시장 망했어요? 안 망했어요? 망하진 않았어요. 오히려 더 많이 지금 팔렸어요. 그런데 이제 그 당시에는 분석을 하게 되면 예를 들면 그런 게 대체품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예를 들면 스마트폰이 카메라를 대체할 것이다. 완전히 다른 시장이죠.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됐어요? 카메라 망해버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 카메라 제조하는 회사들, 뭐 코닥, 뭐 또 뭐가 있죠? 라자 들어가는 라이카, 거기는 현상필름입니다. 여튼 그런 전문 회사들이 다 망했어요. 그리고 업종을 막 바꿨죠. 뭐 코닥은 살아있나요? 업종 전환을 잘해서 무슨 카메라를 만들 때 뭔가 쓰는 소재 중에 화장품과 유사한 게 있어가지고 뭐 업종을 그쪽으로 바꿨다는 얘기 있어요. 그래가지고 새로운 쪽으로 이렇게 뚫고 나가서 잘 되고 있다.
어, 그래요? 오, 그렇구나. 의류 쪽으로. 네. 그래서 네, 저희가 과거에 카메라, 그렇게 카메라 여러분들 집에 한 대씩 다 갖고 있었잖아요. 그리고 이 카메라 가지고 아이들 사진 찍어주고, 네, 그리고 너무나 집안의 소중한 물품 중에 하나였죠. 근데 이게 이놈의 폰에 통합될 줄 누가 알았어요? 그 폰의 지금의 그 성능이 과거에 그런 카메라가 훨씬 좋아. 그리고 필름 가지고 와서 현상할 필요도 없고. 그렇죠. 물론 여전히 전문 사진 촬영가들은 카메라를 쓸 수밖에 없어요. 네, 그거는 벌써 이제 패러다임이 틀린 영역이에요. 그러니까 예술의 영역에 가까운 그거를 만드는 카메라인 거죠. 근데 일반적인 웬만한 것들은 다 스마트폰으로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5개의 요소들로 시장의 이 관계들을 분석하는, 구조를 분석하는 이런 것들을 이제 5 Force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3C 분석이라고 하는 게 있고요. 3C는 원래는 컴퍼니, 네, 그 다음에 경쟁자 competitor, 그 다음에 나의 고객 customer. 이 C를 빼서 3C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3C 분석을 많이 했다가 이제 이게 발전해서 여기다가 FAW, Forces at Work 해가지고 환경 분석에 대한 걸 여기다 집어넣은 거예요. 근데 이 환경 분석은 마치 앞에 있는 이런 것과 되게 약식으로 하는 것처럼 유사하죠. 그래서 이제 3C1F 이렇게 부르는 것도 있고, 네, 그 다음에 내부, 기업의 내부 강약점 분석이에요. 이건 이제 7S로 한다. S자가 7개로 되어 있는 애가 있다는 거예요. 중앙에 shared value, 공유 가치이죠. 그 다음에 strategy, structure, system. 네, 그 다음에 하부에는 staff, skill, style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shared value가 되게 중요하지요. 네. Shared value가 뭐예요? 우리는 뭐 하는 사람들이다. 우리는 왜 이 회사에 있다. 또는 이 회사는 이런 사명을 추구한다. 그러니까 그 회사에 내가 있으니까 나도 같이 추구하는 거잖아요. 이게 이제 기업 내부 구성원들이 똑같이 공유하고 있는, 예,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예, 시장의 고객에게 주려고 하는 그것은 무엇인가. 이게 이제 shared value 가치예요. 그래서 이제 기업 입장에서는 이게 뭐냐면 미션입니다. 미션. 그래서 그 미션을 어떻게 정의하냐에 따라서 기업이 엄청나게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미션을 어떻게 정의하느냐에 따라서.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 strategy, structure, system 이렇게 묶여 있겠죠. 전략이나 예, 전략을 수행하기 위한 예, 조직의 구조, 예, 그리고 그 안에서 동작하는 예, 프로세스 뭐 이런 것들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뭐냐면 스텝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이 스타일은 행동하는 양식, 그 다음에 그들이 가지고 있는 스킬, 숙련도, 능숙함 이런 거예요. 이게 기업의 내부의 강점과 약점에 관련된 사항들. 이 전체가 다 excellence 하면 굉장히 강점인 거고요. 이걸 다 excellence하게 잘할 수는 없다고 생각하니까 여기서 이제 강점, 약점을 찾으려고 하는 거죠.